장군아. 어우, 장군이 높은 데 올라갔네. 현선아. 현선아. 무거워서 못 올라가지, 우리 현선이? 올라갈 수 있어? 엄마한테만 조용히 얘기해. 못 올라가지? 못 올라가지? 그래. 엄마 못 올라가는 거 알고 있었어. 응. 응. 눈을 어디서 찔려가지고 그냥. 응? 약 발라줄게. 좀 있어봐. 살 빼서, 어? 살 빼서 사월 달에는 올라가자. 알겠어? 응. 오, 멋진데 우리 장군이? 우리 현선이는 평생 가도 못할 거야. 그치? 음이. 사월 달에 못 올라가면 엄마한테 미리 얘기해. 그러면 뭐하냐. 또 금세 밥 먹으러 왔는데. 이거는 현선아 니네 밥 아니야. 이거는 산에 있는 애기들 거잖아. 네가 다 먹으면 어찌 아냐 이놈아. 어? 배를 끄시고 다니겠다. 오, 우리 장군이 멋져요. 어휴, 우리 장군이 멋져요. 조심해. 장군아. 장군아, 조심해. 쑤셔 박힌다, 이놈아. 어, 좀 봐봐. 아이고, 엄마 심장 떨어지네, 이놈. 어? 쑤셔 박힌다고. 조심해서 놀아야지. 에이, 이뻐라. 어, 굳이 아니야. 굳이 아니야. 많이 먹고 건강해라. 많이 먹어라. 돼지들아, 많이 먹어라. 응? 우리 구찌돼지. 어? 구찌돼지. 너 구찌돼지야? 야, 이게 누구 거야? 야! <laughs> 얘도 니들이 먹을 거지? 응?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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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그만. 현선아. 어그 이뻐라. 어그 이뻐라. 이쁘게 생겼어. 왜? 별아, 예뻐졌는데 우리 별이가, 그치? 뭐다, 별아.
음, 거기 앉아있어. 아, 귀여워 진짜. 희망이는 희망이대로 그러고 별이는 별이대로 그러고 이놈들아. 어? 엄마도 좀 살자 좀. 어? 일 년을 설사를 했는데도 그게 잡히네.
일 년 넘게 했지. 십삼 개월 했는데.
그래서 좀 컨디션이 많이 좋아진 건지 뭐 이렇게 간략하게 좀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그때는 이렇게 복수도 조금씩 차고 장과 장 사이에 지방들이 있어요.
예. 예, 예, 예.
지방층에 이렇게 하얀 색깔, 초음파상에서 하얀 색깔로 보이는 건 염증이 있다는 말이거든요. 네, 염증들이 이렇게 좀 있었는데 지금은 뭐 장 어디 어디를 봐도 복수는 없고 지방 사이사이에도 많이 하얀 느낌보다는 네, 정상적인 모습들이 많이 보입니다.
음.
복수도 없고. 그래서 진짜 괜찮아요. 네. <laughs> 장도 여기도 보시면은 뭐 되게 예민하게 보셔야 되는데 요렇게 좀 두터워져 있어요. 장벽이.
예, 예, 예.
예, 두께가 이렇게 두터워져 있는데 장벽층도 되게 얇고 괜찮고 장도 이렇게 층이 다섯 개 층이 있거든요.
음.
다 괜찮아졌네요, 진짜. 네.
희망아, 선생님이 아까, 어? 희망이 심장 소리가 우렁차대. 깜짝 놀라네, 선생님이. 그지? 응. 아주 그냥, 어? 심장이 건강하다 그러네. 별이도 그러고. 우리 별이는 선생님이 놀랍대. 너무 놀랍대. 완치래, 완치. 완치래, 별아. 선생님이 깜짝 놀라네. 응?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그치?
얘들 고양이들은 희한하게 이빨이 너무 많이 먹어도.
어? 겨울은 안 주냐, 엄마가? 기분이 풀렸어, 왔어?
<laughs> 기분이 풀렸어? 못 풀렸어.
아, 일단 뭔 생각하다 왔어, 멍 때리고. 왜 털이 안 기냐?
엄마 밀지 마. 엄마 영상 찍어, 태양아. <laughs> 왜 이렇게 밀어, 아이고. 우리 새끼들 눈이 오니까 좋아요. 아이 신나. 우리 행운이 아이 신나. 루비는 찍. <laughs> 신났어? 어이구. 이게 누구야? 우리 세상이 아닌가? 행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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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운아 이놈아. 엄마가 부르는데 어디 가냐. 엄마. 우리 멧돼지, 태양아, 루비야.
산에서 내려온 멧돼지네. 이렇게 이쁜 멧돼지가 어딨어? 얼른 들어와, 춥다. 들어가자. 행운아. 불러도 바라보지도 않아네. 얼른 와, 춥다. 행운아, 얼른 와.
띵동. 어, 먼저 글을 좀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행운의 여신님. 행운이 영상 구조부터 응원하고 있는 구독자 팬입니다. 저희 애기도 유기견인지라 행운이가 얼마나 무섭고 힘들었을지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행운이가 견주님께 가서 얼마나 행운일까. 그리고 모든 영상에서 많은 아이들이 천사 같더라고요. 견주님께서 사랑과 정성으로 보살펴 주셔서 애기들도 다들 착하고 사랑스러운 것 같아요. 저는 행운의 여신 유튜브를 보고 난 후 유기견 봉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큰 도움은 안 되겠지만 견주님처럼 아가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싶어서요. 그래서 다름이 아니라 저희 제품 눈 영양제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작은 선물로 드리고 싶어서 연락을 남기셨다고 하셨습니다. 내 가족 건강을 채우는 반려견 영양제 바이오핏 대표님께서 우리 이쁜 아이들, 어, 아파서 만난 가슴 아픈 아이들에게 착한 제품을 꼭 먹여주고 싶으시다고. 엄마 손. <laughs> 아그 신났네. 오늘도 맛있는 거 먹자. 네, 빠빠줄게. 응? 가루만 빨아먹어.
밥 먹어. 그럼 맛.
맛있나 보구나.
밥 먹었어?
얘는 입이 짧은 앤데.
그냥 먹어.
우리 행운이는 입이 짧은데, 그치?